세상의 모든 축구 이야기 풋볼 살롱입니다. 오늘은 축구토토 승무패 삼십오 회차에 들어온 K리그, 일본 J리그 열네 경기 현미경 분석 및 최종픽 공유로 인사를 드립니다. 풋볼살롱은 주말에 마무리가 된 승무패 삼십사 회차에서 최대 이변 결과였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사우스햄튼의 무승부를 패턴 징크스 분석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난 회차부터 패턴 징크스 분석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최대 이변 결과였던 맨유와 사우스햄튼의 무승부가 적중이 됐기 때문에 이번 주말에 펼쳐지는 승무패 삼십육 회차에서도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경기들 위주로 패턴 징크스 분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승무패 삼십오 회차 같은 경우에는 주중 K리그와 주중 J리그로 구성이 됐기 때문에 상당히 이변 결과가 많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 여러분들께서도 최대한 소액으로 베팅을 하신 다음에 다가오는 주말에 이 승무패 삼십육 회차에서 쇼부를 보신다는 마인드로 최대한 삼십오 회차는 간단하게 워밍업 정도로 생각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지금 보시는 프로토 적중 내역은 어제 풋볼살롱 멤버십 회원 여러분들이 적중이 되신 다음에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인증을 올려주신 내역들입니다. 풋볼살롱은 어제 J리그 경기와 K리그 경기들로 핸디캡 조합을 구성을 해서 풋볼살롱 멤버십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드렸는데, 이 풋볼살롱 멤버십 여러분들이 이 한 폴더나 두 폴더 정도를 추가 및 변형을 해서 이 백 배당에 가까운 굉장히 고배당 적중을 이뤄내셨습니다. 풋볼살롱 멤버십 카페에서는 구백 명 가까운 제야의 고수분들께서 축구토토 승무패뿐만 아니라 풋볼살롱 멤버십으로 가입을 하시면 풋볼살롱의 멤버십 전용 카페를 통해서 다양한 축구 승무패 프로토 관련 정보를 공유 및 교류를 하실 수 있습니다. 제야의 고수분들께서 직접 구매를 하신 프로토 이 조합픽도 공유를 이 받아보실 수 있고, 풋볼살롱이 직접 구매를 하는 매회차 프로토픽도 공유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축구 승무패 현미경 분석 자료를 유튜브 동영상이 올라가기 전에 먼저 자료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승무패 최종픽 이미지만 빠르게 확인을 하실 수 있도록 멤버십 회원 여러분들에게 이미지까지 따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풋볼살롱 멤버십과 관련해서 다양한 혜택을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위로 올라가는 링크를 클릭을 하셔서 풋볼살롱 멤버십과 관련한 혜택을 숙지를 하신 다음에 멤버십으로 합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승무패 삼십오 회차 현미경 분석 이 부 첫 번째 경기는 팔 번 경기로 들어온 사간도스와 요코마리의 경기입니다. 저는 무패 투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현미경 분석 일 부를 보지 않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위로 올라가는 링크를 클릭을 하셔서 일 부 먼저 시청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간도스 같은 경우가 홈에서 팔 승 삼 무 일 패로 극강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히 평균 실점이 영 점 오 골로 홈 경기를 기준으로 했을 때는 J리그 최고 짠물 수비를 보여줍니다. 홈과 원정을 통틀어 봤을 때도 가와사키 다음으로 J리그 짠물 수비 이 등 팀을 달리고 있는 사간도스의 수비력이기 때문에 요코마리와의 대결은 창과 방패의 대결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공격력 또한 최근에는 코야마츠 토모야 선수가 직전 가시와전에서 두 골이나 넣어줬고 히구치 유타나 야마시타 케이타 같은 선수들이 이 꾸역꾸역 골을 넣어주면서 공격력도 어느 정도 살아있는 것이 사간도스입니다. 이 반대로 요코마리가 최근에 삼 연승의 상승세를 탔는데 이 감독 교체 이후에 굉장히 화끈한 공격 축구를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 센다이와의 홈경기에서 오 대 영 완승을 거둔 요코마리인데 홈과 원정을 비교해봤을 땐 확실히 요코마리는 원정에서 공격력, 성적, 수비력이 모두 하락을 하기 때문에 홈에서 극강의 모습, 특히 짠물 수비를 보여주는 사간도스의 방패를 뚫어냄에 있어서 조금은 버거울 수 있는 경기이지 않나 싶습니다. 특히 실점이 원정에서는 두 배 가까이 증가하는 요코마리이기 때문에 사간도스의 특유의 패스 플레이를 통한 공격에도 실점을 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요코마리가 최근에 좋은 것이 외국인 공격수인 레오 세아라 선수가 최근 두 경기에서 무려 다섯 골이나 넣어주고 있습니다. 센다이전에서는 혼자서 세 골이나 넣어줬고 마르코스 주니오라는 용병자원 역시 다섯 경기에서 네 골이나 넣어주고 있습니다. 마에다 다이젠이라는 토종 에이스는 오이타전에서 세 골이나 넣어주면서 확실히 핵심 공격자원들의 날이 한컷 서있는 요코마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대 전적 면에서 사간도스가 일 승 이 무 삼 패로 열세이고 홈에서도 일 승 이 패로 열세인 모습이 있습니다. 살롱 코멘트에서 정리를 해드리면 이 경기는 무승부까지 가져가고 싶은 이유가 서로의 공격 강점을 상쇄시키는 수비 능력이 있습니다. 요코마리의 최대 강점이 크로스 공격인데 이 사간도스가 크로스 패턴으로는 올 시즌 실점이 단 한 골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사간도스가 특유의 패스 플레이, 쇼패스를 통한 득점이 가장 많은데 이 요코마리 같은 경우에는 쇼패스 상황에서 두 골밖에 실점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 서로의 강점을 상쇄시키는 수비 능력 때문에 충분히 무승부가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요코마리의 최근 공격진들의 컨디션이 너무나도 좋고 이 사간도스의 홈 극강의 성적과 수비력 등을 고려를 해봤을 때는 요코마리의 한 골차 신승이나 팽팽한 무승부가 예상이 되는 매치입니다. 따라서 팔 번 경기는 무패 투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 경기는 세레소 오사카와 쇼난의 경기인데 세레소의 단통 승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레소가 직전 요코에프씨와의 홈경기에서 삼 대 일 승리를 거두면서 최근 리그 열두 경기 만에 승리를 맛봤습니다. 컵대회에서는 승리가 있었는데 이상하게 제이리그 경기에서 열한 경기에서 무승부가 일곱 차례나 나오면서 승리가 없었는데 그래도 열두 경기 만에 승리를 거두면서 분위기 반전에 성공을 했습니다. 용병자원인 수비수 티아고 선수가 요코에프씨전에서 두 골이나 넣으면서 영웅으로 등극을 했고, 우리나라 수원 삼성에서 활약을 했었던 타가트 선수가 골이 없었는데 이 지지난 경기 후쿠오카 원정에서 데뷔골을 터뜨렸습니다. 이 사카모토 타츠히로 선수도 세 경기 만에 득점포를 재가동을 했기 때문에 이 충분히 한 골 정도는 홈에서 넣어줄 수 있는 세레소의 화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홈과 원정을 비교해봤을 때 확실히 세레소는 홈에서 육 승 오 무 이 패로 원정에서의 일 승 사 무 육 패보다 훨씬 더 좋은 성적을 보여줍니다. 특히 쇼난과의 상대 전적에서도 사 승 이 무 압도적인 우위를 보여주고 있는 세레소이기 때문에 이 분위기 반전에 성공한 세레소가 연승 행진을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반대로 쇼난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다섯 경기 일 승 일 무 삼 패로 분위기가 좋지 못합니다. 직전 시미즈와의 홈경기에서 그래도 일 대 일 무승부를 거두면서 분위기 반전에는 성공을 했는데 올 시즌 쇼난이 원정만 가면은 실점이 굉장히 많이 늘어납니다. 홈에서는 십일 실점밖에 하지 않았는데 원정에서는 무려 실점이 스물한 골로 늘어나는 쇼난이기 때문에 이 세트피스의 강점이 있는 세레소를 상대로 세트피스 수비가 약한 쇼난이 세트피스에서 덜미가 잡힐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나마 쇼난 입장에서는 외국인 공격수 웰링턴 선수가 다섯 경기 만에 득점포를 재가동한 것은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살롱 코멘트에서 정리를 해드리면 리그 열두 경기 만에 승리를 거둔 세레소 오사카이기 때문에 연승 행진을 이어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세레소가 올 시즌 홈에서 육 승 오 무 이 패로 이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쇼난과의 상대 전적 면에서도 압도적인 우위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세트피스의 강점이 있는 세레소가 세트피스 수비의 약점이 있는 쇼난을 상대로 세트피스 한 방으로도 꾸역승을 거둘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원정에서 수비력이 두 배 가까이 하락하는 쇼난이기 때문에 분위기를 탄 세레소의 공세를 막아낼 수 있을지 의문입니다. 따라서 구 번 경기는 세레소의 단통 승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번 경기는 도쿠시마와 가시와의 경기인데 도쿠시마의 단통 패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 일 승 일 무 삼 패 이 연패 하락세에 빠진 도쿠시마이고 직전 우라와전에서도 영 대 일로 패배를 당한 도쿠시마입니다. 가시와 레이솔과의 상대 전적을 보시면 영 승 육 패로 열세이고 지난 사월 가시와 원정을 떠났다가 일 대 오로 대패를 당한 바 있습니다.
공격수 미야시로 타이세이 선수가 두 경기째 침묵 중에 있고 토종자원 카키타 유키 선수 역시 무득점 행진이 길어지고 있기 때문에 도쿠시마가 특유의 점유율 축구만 하다가 골은 못 넣고 무기력하게 패하거나 비기는 경기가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반대로 가시와 레이솔은 직전 사간도스와의 홈경기에서 일 대 삼으로 패배를 당했어도 사간도스전 패배 이전에는 가시마, 비셀고베를 상대로 승리를 거뒀고 가와사키 프론탈레라는 일 등팀을 상대로도 무승부를 거둔 이 좋은 흐름이 있습니다. 가시와가 원정에서는 삼 승 이 무 칠 패로 경기당 실점이 그래도 홈보다 의외로 감소하는 면이 있기 때문에 가시와가 최근 좋은 경기력을 보여준다면 도쿠시마를 상대로도 승리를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가시와가 최근에 용병 공격 자원인 크리스티아노 선수가 네 경기에서 세 골이나 넣어주면서 제 몫을 해주고 있고 페드로 하울 선수는 세 경기째 무득점 침체에 빠져 있어도 움직임 자체가 나쁘지가 않습니다. 살롱 코멘트에서 정리를 해드리면 최근 경기력 자체는 가시와 레이솔이 더 낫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사간도스전 패배 이전까지는 강팀들과의 경기에서도 이 승 일 무로 호성적을 거둔 가시와 레이솔이고 무엇보다 가시와 레이솔에는 용병자원 크리스티아노와 페드로 하울이라는 나쁘지 않은 공격력을 가진 공격자원이 있는 반면에 도쿠시마 같은 경우에는 핵심 공격자원들의 부진과 특유의 의미 없는 점유율 축구를 하면서 골을 넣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가시와를 상대로 골문을 열기에는 굉장히 버거운 경기이지 않나 싶습니다. 우리나라의 김승규 골키퍼가 골문을 지키고 있는 가시와이고 원정에서 수비력이 근소하게 상승이 된다는 점을 고려해 봤을 때 도쿠시마의 의미 없는 점유율 축구가 나오면서 실속 없는 경기가 또다시 이어진다면 이번 경기는 도쿠시마의 단통패가 유력하지 않나 싶습니다. 십일 번 경기는 전북과 포항의 경기로 전북의 단통 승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미경 분석 일부 서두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이번 삼십오 회차는 준비 기간이 굉장히 짧았기 때문에 익숙한 K리그 같은 경우에는 바로 살롱 코멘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에서 정리를 해드리면 직전 승무패 경기에서 모두의 뒤통수를 때린 전북입니다. 그러나 전북이 기본적으로 올 시즌 홈에서는 팔 승 이 무 이 패로 원정에서의 사 승 오 무 이 패보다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포항 같은 경우에는 직전 서울전에서 팔라시오스 선수가 퇴장을 당해서 이 수적 열세 속에서 체력적인 누수가 굉장히 컸습니다. 또한 이번 전북전에는 중원 핵심 자원인 신진호 선수가 경고 누적으로 빠지기 때문에 굉장히 중원에서 전력 누수가 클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난 서울전에서 포항이 서울의 가브리엘 선수의 뚝배기 제공권에 이 추가골을 내준 것처럼 이번에는 전북의 구스타보의 뚝배기 제공권을 막아냈는데 굉장히 애를 먹을 것으로 보입니다. 체력적인 누수와 더불어서 신진호 선수의 공백이 있는 포항이 전북 원정에서 구스타보의 뚝배기를 막아내기엔 굉장히 버거운 매치이지 않나 싶습니다. 따라서 전북의 단통 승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번 경기는 에프씨서울과 울산현대의 경기인데 에프씨서울의 단통 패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에서 바로 정리를 해드리면 직전 맞대결에서 서울이 짠물 수비를 보여주면서 울산을 상대로 깜짝 영 대 영 무승부를 거둔 바 있습니다. 그 경기 이후에 울산이 올림픽 대표팀에 차출이 됐었던 이동준, 원두재, 이동경, 설영우 같은 핵심 멤버들이 돌아왔기 때문에 울산이 귀신같이 서울전 이후에 두 골 이상씩 넣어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서울 같은 경우에는 직전 포항전에서 지동원 선수가 햄스트링 쪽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한 명이 부족한 포항을 상대로도 두 골이나 실점을 하면서 승리를 거두지 못한 에프씨서울이기 때문에 멘탈적으로도 굉장히 흔들릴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반면에 울산은 천적이었던 수원 삼성을 삼 대 일로 완파를 했기 때문에 지금 전북과의 승점 차이를 벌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는 점에서 이번 경기만큼은 울산 현대가 올림픽 대표팀에 차출이 됐었던 핵심 멤버들을 대거 앞세워서 에프씨서울을 상대로 화력적으로 압도적인 경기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따라서 십이 번 경기는 서울의 단통 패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번 경기는 인천과 대구의 경기인데 단통 무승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에서 바로 정리를 해드리면 올 시즌 두 차례 맞대결에서 모두 홈팀이 승리를 거둔 바 있습니다. 인천이 홈에서 이 대 일로 승리를 했고 대구 역시 홈에서는 인천을 상대로 삼 대 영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일 승 일 패로 호각세를 다투고 있습니다. 대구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세징야 에드가 원투펀치 체력적인 문제와 더불어서 컨디션 저하가 굉장히 눈에 띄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인천 역시 주포인 무고사 선수가 최근 컨디션 난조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양팀의 공격 날이 한껏 무뎌져 있습니다. 양팀 모두 쓰리백 수비가 원체 힘이 좋기 때문에 대구 같은 경우에는 에드가, 인천 같은 경우에는 김현을 제어하는데 무리가 서로 없어 보입니다. 중원 역시 팽팽한 오 대 오 구도가 예상이 되기 때문에 어느 한쪽으로 기우는 매치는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십삼 번 경기는 단통 무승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경기는 십사 번 경기로 수원삼성과 수원에프씨 수원더비인데 수원삼성의 단통 패배로 가보도록 하겠고 폴더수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무승부까지 받쳐보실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는 수원삼성이 어려운 경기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직전 울산전에서 수원삼성은 핵심 공격 자원인 정상빈이 부상으로 이탈을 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출전 여부가 불투명합니다. 따라서 김건희까지 지금 장기 부상 속에서 정상빈마저 나오지 못한다면 또다시 권창훈 선수의 어깨가 굉장히 무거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 수원에프씨는 제주를 일 대 영으로 제압하면서 무승 행진을 끊어냈습니다. 뿐만 아니라 최근에 주춤했던 라스 선수가 양동현 선수가 양보한 페널티킥으로 오랜만에 골맛을 봤기 때문에 자신감도 한껏 끌어올렸습니다. 올 시즌 맞대결에서도 수원에프씨가 일 승 일 무로 우위에 있고 이 직전 맞대결에서는 수원 삼성의 한석종 선수의 이 석연치 않은 퇴장 판정 이후에 경기가 조금은 기운 점이 있지만 그래도 수원에프씨가 공격력 면에서는 확실히 라스와 한승규, 이영재 같은 자원들이 있기 때문에 화력적으로 수원에프씨가 우위에 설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수원에프씨가 직전 경기에서 핵심 자원인 무릴로 선수가 부상으로 아웃이 됐기 때문에 화력 저하가 조금은 예상이 되고, 수원삼성 역시 직전 경기에서 한석종이 퇴장을 당하기 전까지는 수원에프씨를 상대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 수원삼성의 핵심 수비수 헨리 선수가 돌아온 상황에서 라스 선수 특유의 포스트 플레이를 어느 정도는 제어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따라서 직전 경기를 복귀를 해봤을 때 수원 삼성이 헨리를 필두로 이 탄탄한 쓰리백 수비로 걸어 잠근다면 수원에프씨가 무릴로가 빠진 상황에서 화력 저하가 있다고 본다면 팽팽한 힘싸움 끝에 최대치로 무승부까지 노려볼 수 있는 경기이지 않나 싶습니다. 직전 수원에프씨가 제주를 상대로 수원 월드컵 경기장을 홈구장으로 썼기 때문에 이 수원 월드컵 경기장에 대한 적응력도 끌어올린 상황에서 수원에프씨의 근소한 우위가 예상이 됩니다. 따라서 십사 번 경기는 수원 삼성의 단통 패배로 가보도록 하겠고, 폴더스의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무승부까지 받쳐보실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승무패 삼십오 회차 현미경 분석 이 부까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삼십오 회차는 굉장히 준비 기간이 짧았기 때문에 내용이 조금 부실했던 면이 있습니다. 풋볼살롱은 다가오는 주말에 이 승무패 삼십육 회차 현미경 분석을 좀 더 면밀하게 이 준비를 해와서 구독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풋볼살롱 채널에 크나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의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그 누구보다 빠르게 양질의 축구 승무패 프로토 관련 컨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풋볼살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